예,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루이 역을 맡은 성민입니다. 예. 어, 제가 전역을 하고 첫 뮤지컬이라 많이 긴장도 되고 어, 설레기도 하고 어, 준비를 많이 했는데요.
음. 네.
제가 어릴 때부터 꽃보다 남자를 굉장히 좋아했고 그 한국에서 드라마를 했을 때도 되게 즐겨봤고 그래서 어, 뮤지컬을 한국에서 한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설레기도 하고 꼭 해보고 싶은 작품이었습니다.
어. 음.
예, 그래서 꼭 참여를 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네. 네. 그 사실 센 역할보다 루이와 같은 역할이 오히려 개인적으로 생각해 볼 때는 연기로 표현하기 더 어렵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루이 역 준비하시면서 어떤 면이 힘드셨나요?
어, 사실은 지금까지 제가 뮤지컬을 해오면서 어, 좀 성격을 그냥 다 표출을 하고, 하고 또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캐릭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어, 숨기고 미스테리한 그런 감성적이고 좀 내성적인 역할을 이번에 하다 보니까 어, 좀 저 스스로는 찾기가 많이 어려웠었는데 저 또한 좀 학창 시절로 돌아가서 예, 제가 학창 시절에 굉장히 내성적인 예, 사람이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때 시절을 떠올리면서 이렇게 친구들과 연락을 해가면서 어떤, 어떤 애였는지 물어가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어. 네. 어. 알겠습니다. 정희 씨와도 얘기 나눠볼게요. 네. 어, 아까도 그, 이 단어가